난 양성애자, 하이브 걸그룹, 또 커밍아웃, 캣츠아이 라라 이어 메간도 성소수자, 스타이슈, 종합. 그룹 캣츠아이의 싱가포르 화교계 미국인 멤버 메간, 십구 본명 메간 메이옥 스킨들, 이 본인의 성정체성이 양성애자라고 커밍아웃해 화제다. 같은 팀원 라라에 이어 현역 걸그룹 중 두 번째 커밍아웃이다. 메간은 육 일 에스엔에스를 통해 라라와 함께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던 중 돌연 커밍아웃하겠다. 나는 양성애자다. 라고 고백했다. 이로써 캣츠아이는 현역 걸그룹 최초의 커밍아웃뿐 아니라 성소수자 두 명을 보유한 그룹이 됐다. 앞서 삼월 인도계 미국인 멤버 라라가 팬 소통 플랫폼 위버스를 통해 동성애자라는 사실을 밝히며 이건 내 일부분이며 전혀 부끄럽지 않다. 스스로 자랑스럽다. 나를 지지해주는 팬들에게 너무 감사하다. 라고 털어놨다. 캣츠아이는 하이브와 게펜 레코드가 공동 제작한 글로벌 육 인조 그룹이다. 이천이십삼 년 오디션 프로그램 데뷔 드림 아카데미를 통해 결성됐다. 다니엘라, 미국인, 라라, 마농, 스위스인, 메간, 소피아, 필리핀인, 윤채, 한국인 등이 속해 있다.